이천십구 년 이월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 파이브지 스마트폰 렉 없는 리니지가 실화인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를 공개했습니다. 벌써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출시된 지 삼 년 차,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이 전보다 많이 확장되었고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하는 제조사가 많아졌습니다. 처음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출시되었을 때와 지금의 상황은 많이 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조사업체 스트래터지 아날리틱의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점유율 팔백삼십만 대로 일 위를 기록했던 삼성전자가 사 위로 떨어졌습니다. 판매량 자체는 천칠백만 대로 많이 늘었으나 점유율은 십이 점 칠 퍼센트로 대폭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일 위는 애플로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첫 파이브지 아이폰이기 때문에 작년에는 기록이 없었고 올해 일 분기에 사천사십만 대, 삼십 점 이 퍼센트 점유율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이천백오십만 대 십육 점 일 퍼센트 오포, 삼 위는 천구백사십만 대 십사 점 오 퍼센트 비보, 오 위는 천육백육십만 대 십이 점 사 퍼센트 샤오미가 차지했습니다. 일 년 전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점유율로 이 위를 기록했던 화웨이가 이제 순위권에 들지 않는 수준으로 하락했고 오포, 비보, 샤오미가 그 영향을 받아 성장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나 오포의 성장률은 천백육십오 퍼센트, 화웨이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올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가 평소와 같은 이월 중순 공개가 아니라 한 달 정도 빠른 일월 중순에 공개했기 때문에 일 분기 성적에서 뒤처진다는 것은 좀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다른 제조사와 삼성이 조금 다른 점이 존재한다면 일부 파이브지 미지원 국가의 엘티이 모델을 따로 출시합니다. 다만 일월 전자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엘티이 모델은 일반 모델만 출시되며 생산 물량 중 십 퍼센트만 엘티이 모델로 배정되어 있다 보도했습니다. 순위를 뒤집을 만큼의 물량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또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전체 스마트폰 출하량은 삼성전자가 칠천육백팔십만 대로 일 위입니다. 이 당시 갤럭시 스마트폰 중 파이브지가 적용된 중국기 갤럭시가 많지 않았다는 거죠. 긍정적으로 보자면 아직까지 파이브지로 전환되지 않은 스마트폰이 많다는 거고, 부정적으로 보자면 프리미엄 스마트폰 판매 규모가 높지 않다는 겁니다. 올해 폴더블 스마트폰의 판매 규모에 더욱 주목이 되는 이유입니다. 애플은 작년 사 분기에 출시했으면서 일 분기에 사천만 대나 기록한 건 도대체 뭔가 싶네요. 아이패드 프로 파이브의 수리 서비스 리퍼의 가격이 공개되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파이브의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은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하지 않으면 미국 기준 비용이 육백구십구 달러가 듭니다. 아직까지 국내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 가격이 게시되지 않아 국내 기준 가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의 리퍼 비용이 미국 기준 육백오십 달러, 국내 가격은 부가세 포함 팔십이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오 세대의 국내 가격은 팔십만 원대 후반으로 예상됩니다. 아이패드의 애플케어 플러스가 그나마, 그나마, 그나마 해제라서 그냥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싶네요.
역시나 예상대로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의 물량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로 보입니다. 사전 예약이 진행 중인 지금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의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은 이 테라바이트 옵션을 제외한 모든 옵션들이 지금 구매 시 최대 칠월까지 배송이 밀리게 됩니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사전 예약 기준 현재 최대 칠월 팔일까지 배송이 밀렸다고 합니다. 사월 이십구일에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의 십이 점 구 인치용 매직 키보드가 국내 전파 인증을 통과했습니다. 국내 출시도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구매를 생각 중이신 분들은 빠른 사전 예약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 파이브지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